토지에 대해서 재평가를 했네요. 그래서 손익계산서에 반영될 우리 재평가 손익, 아, 결국 영업의 손익 문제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전년도 공장의 건설을 목적으로 토지를 이백만 원에 취득하였으며 매 보고기간마다 재평가 모형을 적용하기로 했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상승하면 재평가 잉여금, 하락하면 아, 재평가 손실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아, 토지의 공정적 가치가 이백삼십만 원이 됐네요. 아, 전년도 말. 이때는 재평가 잉여금, 즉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젠 하락됐어요. 하락됐을 경우에는 손실로 인식합니다. 다만 여기 재평가 잉여금을 우선 상계하고 나머지 손실을 인식하는 거죠. 결국 이백만 원 기준에서 십만 원이 우리 재평가 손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취득원가는 얼마입니까? 이백만 원이에요. 아, 공정가액이 이백삼십만 원이 되죠. 저기 때. 이때 평가이익, 이것은 재평가 잉여금 삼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다시 이백삼십만 원에서 얼마 하락했어요? 사십만 원이죠. 그럼 먼저 아, 우리 재평가 잉여금 자본에 반영됐던 것을 취소하고 십만 원에 대해서 재평가 손익, 아, 즉 당기 손익으로 인식한다, 이 얘기입니다.